자, 안녕하세요. 다바다폐기물컨설팅의 고물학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컨설팅 현장 토크, 컨설팅 현장을 가다, 이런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저희들이 현재 이제 의뢰인이 의뢰하신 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 컨설팅을 하고 진행되는가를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자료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는 이제 코너입니다. 자, 요 최근에 이제 일어나고 있는 이제 일인데요. 이제 A라고 하는 폐기물 처리장이 있었습니다. 이 폐기물 처리장을 이제 B라고 하는 이제 저희 고객께서 이제 B라고 하는 이제 고객께서 이제 이 폐기물 처리장을 양수양도하는 거죠. 폐기물 처리장을 이제 양수양도를 하는데 문제는 폐기물 처리장의 이 양수양도에 있어서는 기존에 있는 이러한 허가를 그대로 이제 인수받을 것인가, 아니면은 본인이 하려고 하는 이러한 폐기물 처리업 허가를 변경 허가를 하고 인수받을 것인가. 자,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은 폐기물 처리업의 여러 가지 이제 폐기물의 종류도 다르고요. 또 거기에 따라서 폐기물 재활용하는 방법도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험이 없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종합재활용업이 있다면은 내가 하려고 하는 폐기물 사업을 권리의무 승계를 한 다음에 변경 허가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폐기물 관리법에는 그 폐기물 종류가 다르고 또 재활용하는 방법이 다를 때는 신규에 준해서 변경 허가를 검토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한 의미로 폐기물 종합재활용 허가가 있다 하더라도 그 변경 허가의 양식은 간단할 줄 모르지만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하는 그 양식은 똑같은 폐기물의 종류가 아닌 이상 거의 신규에 준해서 사업계획을 작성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거기에 따라서 대기나 폐수나 기타 소음 진동이나 악취에 대한 부분도 배출시설 설치 신고도 들어가야 되고요. 뭐 거기에 따라서 이제 방지시설은 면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변경 허가에 있어서도 그것이 민원의 소지가 없다면 모르겠지만 많은 부분이 민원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께서는 만약에 폐기물 처리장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아무런 어떤 조건 또는 절차 없이 그냥 이제 돈을 주고 양수양도를 해서 권리의무 승계를 해서 허가증을 가져온다. 상당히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오랫동안 이제 이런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것이 나의 일이 아니더라도 우리 고객의 일이라 하더라도 실제 고객께서는 현재 폐기물 처리장의 그 규모가 뭐 적으면은 몇억 정도 되는 폐기물 처리장도 있겠죠. 그렇지만 대부분 10억, 20억, 30억이 넘어가는 상당히 이제 비용, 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이제 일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특히 이제 신규 인허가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이 권리의무 승계 또는 양수양도를 함에 있어서는 상당히 이제 주의를 이제 요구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 B라는 저희 고객이 이러한 사업을 하고 싶다. 그래서 저희들은 혹시나 벌어질 수 있는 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권리의무 승계를 하기 전에 먼저 이렇게 변경 허가를 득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경 허가를 먼저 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분들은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잔금을 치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러 이제 건축물에 대한 부동산에 대한 이제 기타 인허가권에 대한 잔금을 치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권리의무 승계가 들어가죠. 이제 그 다음에 이 권리의무 승계가 들어가면서 일부 이제 당연히 상호의 변경이나 또 이런 부분이 당연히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여기에서 또 별도의 이제 변경 허가가 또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별도의 이제 변경 허가나 일부 변경 허가나 일부 또 신고가 들어가야 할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상호의 변경이나 뭐 대표이사의 변경 이런 부분은 크게 중요하진 않기 때문에 그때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자, 그리고 이런 이제 변경 권리 의무 승계와 변경 신고가 들어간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설 장비를 설치하죠. 그리고 이제 시설 장비를 설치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시설 장비를 설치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개시 신고를 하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개시 신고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 경우는 이제 방송상에 있어서 저희 고객에 대한 내부적인 말씀을 드리기는 이제 힘듭니다만은 이제 저희들이 경험 요소를 가지고서 아무 문제가 없다면은 권리의무 승계를 한 다음에 변경 허가가 되면 되겠죠. 그러나 이제 조금의 위험성이 있다면은 저희들은 고객들에게 먼저 변경 허가를 조건으로 하고 그 변경 허가가 떨어진 다음에 잔금을 지급하세요 라고 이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건 같은 경우는 이제 폐합성 고분자 화합물과 이제 폐가전 제품을 가지고 파분쇄를 해서 이제 사업을 했던 종합재활용업인데 R-3-1이었죠. 그런데 이제 저희 고객께서는 폐촉매를 이용해서 절단 시설만 가지고 R-10-1로 진행되는 이제 중간 재활용업을 하겠다 해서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다는 거죠. 물론 이 부분에서 항상 폐기물 신규 허가나 변경 허가가 이제 진행이 될 때는 기타 환경법에 관련되는 배출시설 부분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제 기타 환경법이라는 것은 대기환경보전법이나 이제 물환경보전법이죠. 물환경보전법이 이제 종전에는 이제 폐수 이제 뭐 관련되는 이제 법이라고 하는 명칭이었는데 이제 물환경보전법으로 이제 명칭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음 진동 또는 악취 부분은 이제 공장일 때는 또 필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항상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큰 이제 자산이 투입이 돼야 되는 이러한 이제 양수양도에 있어서는 오랫동안 여러 건을 한 저희들 다바다 폐기물 컨설팅에 저희들한테 이제 주저하지 마시고 이제 전화나 저희들이 면담료도 별도로 특별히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락을 하신다면은 이제 상당히 이제 큰 이러한 양수양도에 있어서 실수가 없고 후회스럽지 않는 이제 허가에 대한 권리의무 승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들한테 항상 연락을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초록안개 사장님.